안녕하세요. 송파구의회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의회중계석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 제이백사십육 회 송파구의회 임시회 소식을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지금부터 제이백사십육 회 서울특별시 송파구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제이백사십육 회 송파구의회 임시회가 지난 이월 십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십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안성화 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이번 임시회는 올해 의정활동의 출발점이자 새해를 설계하는 중요한 회의임을 강조하며 이천십칠 년 한 해도 살기 좋은 송파 구현을 위해 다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전력을 다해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이날 진행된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총 여덟 명의 의원이 오 분 자유발언을 진행했는데요. 먼저 최은순 의원은 가락시장 현대화 사업 이대로 추진되어야 하는가에 대해, 박재현 의원은 책 읽는 송파 무인책장 운영의 문제점을, 유정인 의원은 염화칼슘의 폐해를 줄이자라는 주제로, 윤영한 의원은 공정성이 담보되는 균형 있는 행정집행을 촉구한다. 이성자 의원은 주민 편의시설 버스 노선 확대가 필요하다. 김순애 의원은 탄천 동측도로 잠실 우성아파트 구간을 전면 지하화해야 한다. 류승보 의원은 노점 갈등, 대화와 소통으로 상생의 해법을 찾아야 한다. 김중광 의원은 주민 참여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건의 및 시정 요청 사항을 전달했습니다.
지금부터 제이백사십육 회 송파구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어 박춘희 구청장은 구정 연설을 통해 금년도 운영 방향과 주요 시책을 전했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또한 이번 제이백사십육 회 임시회에서는 제일 차 본회의 이후 이월 이십이일까지 운영위원회, 행정보건위원회, 재정복지위원회, 도시건설위원회, 각 상임위원별 소관부서 이천십칠 주요 업무 보고와 의안심의가 진행됐습니다. 다음으로 이월 이십삼일 진행된 제이 차 본회의에서는 먼저 유영수 의원이 서로 먼저 인사하며 살맛나는 송파를 만들어보자, 김대규 의원이 송파구 공직자로서의 역할에 충실하자, 김정자 의원이 가락시장 주변도로 야간 불법 주정차 이대로 방관만 하고 있을 것인가, 이해숙 의원이 일반주택 전역에도 음식물 종량제 알에프아이디 기기를 보급해야 한다. 나봉숙 의원이 해빙기 안전사고와 지진화재 등 재난재해로부터 방호 시스템을 구축하자. 이정미 의원이 방이막골 관광명소 조성사업에 한성백제의 역사성을 담아내어야 한다는 주제로 오 분 자유발언을 했으며, 이천십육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 선임의건 보건소수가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원안 가결되었고, 이외 총 네 건의 안건이 원안 채택됐습니다. 안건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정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성화 의장은 폐회사를 통해 십 일 동안 각 상임위원회의 심도 있는 안건 심사와 이천십칠 년도 주요 업무계획 보고에 대한 검토 및 질의를 통해 본회의 의결까지 잘 마칠 수 있었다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어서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십육 송파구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오 분 자유발언, 의안별 상임위원회 활동, 안건 처리로 분주했던 제이백사십육 회 송파구의회 임시회는 제이 차 본회의를 끝으로 십 일간의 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이상으로 의회중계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